프로필 사진 언제 찍나요? 어떤 프로필 사진 말씀하시는 거지? 프로필 사진이요? 모르겠어요. 프로필 사진 모르겠습니다. 아, 인스타 프사. 아, 인스타 프사. 아, 인스타 프사. 안 그래도 인스타 프사를 아, 뭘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. 파란, 파란 그 파란 딱지를 받으려면 뭐 인스타 프사를 뭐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. 근데 뭐 파란 딱지 그거는 뭐 언제든 받, 뭐 하면 받, 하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일단 사진을 저는 좀 약간 의미가 있는 걸 하고 싶은데 괜찮은 사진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둘이 사진 올릴까 생각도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누가 공카프사로 하자고 하시는데 저 공카프사도 없을걸요? 누가 정색하고 장난하지 말고 빨리 붙여 이러시는데. <laughs> 역시 몬베베는 너무 재밌어요. 역시 몬베베는 너무 재밌어요. 아, 몬스타엑스 로고 가자고요?